반갑습니다. 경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현재 기준으로 안정적으로 투자를 해볼 만한 배당주 포트폴리오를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분기 배당주와 반기 배당주로 구성을 해보았고요. 전부 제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리는 포트폴리오는 약 일억 팔천만 원 정도를 투자해서 일 년간 배당금은 세전 기준으로는 천사백이십사만 원을 받게 되고요. 배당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를 제외한다면 천이백사만 원을 받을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총 배당금이 천이백사만 원이니까 한 달에 평균 백만 원 정도를 받게 되는 구조인 것입니다. 그리고 배당금과 은행이자 등 금융소득이 일 년에 이천만 원이 넘어간다면 종합소득세가 추가가 되고 건보료도 추가됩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포트폴리오는 세전 기준으로 약 천사백만 원 정도 되기 때문에 은행이자 등으로 육백만 원 이상을 받으신다면 이천만 원을 넘기게 되는데요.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는 배당소득세를 절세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 받았던 배당금은 나중에 계좌를 해지할 때도 금융소득에 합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배당주 투자를 하신다면 아이에스에이 계좌를 활용하시는 것을 꼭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론 들어가 볼 텐데요. 포트폴리오를 총 네 종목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분기 배당하는 종목은 에스케이텔레콤과 하나금융지주를 선택을 했고요. 반기 배당하는 종목은 에이치디현대와 제이알글로벌리츠를 선택했습니다. 이 네 종목은 현재 국내에서는 안정적으로 투자를 해볼 만한 배당주라고 생각을 하고요. 후보군으로 생각해본 종목이 현대차 이유비하고 맥쿼리인프라입니다. 현대차 이유비는 올해 이 분기부터 분기 배당을 시작하는데요. 작년 배당금이 칠천백 원이었고 현재 주가 기준으로 배당 수익률은 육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 종목 배당금은 현대차의 실적과 연동이 되기 때문에 올해 배당금은 전년보다 늘어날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맥쿼리인프라는 전년 배당금이 칠백칠십 원이었지만 올해 배당금은 반기당 삼백구십 원 이상으로 연간 배당금은 칠백팔십 원 이상 될 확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종목도 좋기 때문에 오늘 말씀드리는 네 종목의 대안으로 고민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제가 월에 백만 원을 받는 포트폴리오를 말씀을 드리지만 이렇게 받아보려고 절대 주식을 한 방에 크게 매수를 하시면 안 됩니다. 아무리 배당주라고 해도 주식은 주식이거든요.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던 맥쿼리인프라는 주식 중에서 가장 안정적인 종목 중에 하나이지만 그래도 작년에 주가가 크게 하락할 때는 맥쿼리인프라가 단기간에 주가가 삼십 퍼센트 넘게 빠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 배당주 투자 방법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배당락을 활용해서 천천히 담으시고요. 특히 평단가 아래로 주가가 내려온다면 그때 조금 더 적극적으로 수량을 늘리시는 방법으로 투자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종목 에스케이텔레콤입니다. 이십이 년부터 분기당 팔백삼십 원씩 고정으로 배당을 하고 있고요. 증권사 리포트를 읽어보면 올해 배당금이 조금 더 늘어날 수도 있다, 뭐 이런 전망도 있긴 한데 그래도 보수적으로 판단해보면 올해 배당금도 분기당 팔백삼십 원을 예상합니다. 그래서 연간 배당금은 삼천삼백이십 원이 되고요. 현주가 기준으로 배당 수익률이 육 점 칠 퍼센트입니다. 이 분기 배당금 팔백삼십 원 기준으로는 배당 수익률이 일 점 칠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 작년 여름부터 주가가 빠지기 시작했는데요. 올해 초에는 주가가 사만 사천 원도 깨고 내려갔다가 현재는 조금씩 회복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오만 원을 넘겼지만 다시 사만 구천 원대에서 호흡을 고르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파이브지 가장 광고로 최근에 가진금을 내라는 악재가 있었는데 그래도 주가는 어느 정도 잘 버텼습니다. 개인적인 예상으로는 향후 금리가 인하가 되면 배당주로서 조금 더 주목을 받을 수 있을 테니까요. 현재보다는 주가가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여하튼 주봉상으로 보면 아직까지는 육십일 선과 백이십일 선이 오일선 위에 있습니다. 차트상으로도 주가가 올라가려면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에스케이텔레콤은 이십삼 년 일 분기 기준으로 피이알이 십 점 구 배가 됩니다. 월 백만 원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기 위해서 에스케이텔레콤은 총 천 주를 매수하는 것으로 시뮬레이션 하였는데요. 천 주를 매수한다면 약 오천만 원의 투자금이 필요합니다. 배당금은 사월, 오월, 팔월, 십일월 받게 되고요. 각각 칠십만 원씩 세금을 제외하고 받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간 배당금은 이백팔십일만 원이 됩니다. 두 번째 종목은 하나금융지주입니다. 하나금융지주 올해부터 분기배당을 시작했는데요. 일 분기 배당금이 육백 원이었는데 저는 삼 분기까지는 분기당 육백 원씩 배당을 하다가 마지막 사 분기에 배당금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올해 배당금은 삼천사백칠십 원을 예상을 해보았는데요. 증권사들이 하나금융지주의 올해 순이익으로 약 삼조 팔천억 원을 예상하고 있는데요. 전년도 배당 성향이었던 이십칠 퍼센트를 적용하면 주당 배당금은 삼천사백칠십 원으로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배당금을 예상을 해본 것인데요. 다만 하나금융지주는 올해 천오백억 원의 자사주를 취득을 했고 조만간 소각할 예정입니다. 소각하면 주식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배당금이 조금 더 늘어날 가능성도 있기는 합니다. 그래도 또 배당금을 많이 받을 수 있다고 예상을 하다가 실제 배당금을 받았는데 예상보다 적다면 실망스럽죠. 그래서 저는 자사주 소각 변수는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상해본 올해 배당금 삼천사백칠십 원을 받는다면 연간 배당 수익률이 팔 점 오 퍼센트로 예상이 되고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에스케이텔레콤보다는 약 이 퍼센트 정도 배당 수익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 분기 배당금 육백 원 기준으로 배당 수익률은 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하나금융지주 올해 초에 은행들의 주주 환원 정책이 강화된다는 기대감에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는데요. 하지만 그 이후에 정부의 관여가 심해지면서 관치금융 리스크가 또 부각이 되었고요. 특히 미국 은행들이 파산하면서 은행주들의 주가 하락 영향도 심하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상승분을 거의 반납하고 현재는 한 달 넘게 횡보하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리스크가 주가에 충분히 반영된 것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긴 한데 그래도 주가가 사만 원을 깨고 다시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앞서 말씀드렸지만 천천히 모아가셔야 되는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포트폴리오에서 하나금융지주를 저는 천백 주 담았는데요. 투자 금액이 사천오백만 원 정도 필요합니다. 이 종목은 기말 배당금이 많을 것이기 때문에 사월 배당금이 가장 많을 것 같은데요. 천백 주를 보유를 하신다면 사월에는 세후로 백오십오만 원을 예상을 하고요. 이후에는 오십육만 원씩 균등하게 받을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그래서 연간 배당금은 삼백이십삼만 원을 받는 것으로 시뮬레이션 해보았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은 에이치디현대입니다. 이 종목 이십일 년부터 반기 배당을 해오고 있는데요. 기말 배당금은 삼천칠백 원으로 일정한데 중간 배당금이 들쑥날쑥합니다. 이십일 년도에는 천팔백오십 원을 배당을 했다가 이십이 년에는 구백 원만 배당을 했는데요. 일단 올해도 중간 배당금은 전년과 동일한 구백 원으로 예상을 하고요. 연간 배당금은 사천육백 원을 예상합니다. 에이치디현대는 현대중공업그룹의 지주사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자회사의 배당금을 기반으로 다시 배당을 하는 구조인데요. 그런데 작년에 현대중공업그룹이 에이치디현대그룹으로 이름을 변경하였죠. 자회사들이 이런 변경된 이름을 사용하면 상표 사용료를 지주사에게 줘야 되거든요. 이게 올해 삼백이십억 원 정도가 되고, 그리고 자회사들이 신규 사옥으로 입주하면서 임대 수익이 사백억 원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전년 대비 순이익이 육백억 원 정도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올해 배당금이 전년보다는 조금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도 앞서 말씀을 드렸죠. 김칫국을 너무 많이 마시면 나중에 실망이 커지니까요. 일단 올해 배당금은 전년과 동일하게 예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연간 배당금 사천육백 원 기준으로 배당 수익률이 칠 점 팔 퍼센트가 되고요. 이 분기 배당금 구백 원 기준으로 배당 수익률은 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에이치디현대의 주봉 차트를 보면 주가 편차가 조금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가운데 선을 쭉 그어보면 육만 원 정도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한국 지주사들 대부분 마찬가지인데 지주사 주가가 올라가면 최대 주주들이 좋아하지 않습니다. 세금이 많이 늘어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웬만하면 주가가 일정 수준 이상 상승하지 못하도록 관리를 하는 종목이 많습니다. 다만 지주사 종목들은 그룹 총수가 직접 주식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배당은 적극적으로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는 에이치디현대그룹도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주가 상승보다는 그냥 괜찮은 수준의 배당금을 매년 받을 수 있다는 것에 포인트를 두시고 투자를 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최근에 배당락이 굉장히 크게 나오고 있는데요. 이십이 년 유월에는 주가가 육만 육천 원까지 올라갔었는데 이후에 배당락이 크게 나오면서 주가가 오만 원을 깨고 내려왔고요. 또 이십이 년 십이월에 주가가 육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지만 이후 배당락이 나오면서 주가는 오만 오천 원을 깨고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에이치디현대를 소개드릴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종목은 이런 배당락을 노려서 단기 매매를 할 수도 있는 종목인데요. 이번에도 이렇게 배당락이 크게 나오는 것이 반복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신규로 매수하신다면 배당락 이후부터 본격적인 매수를 고려하시는 것은 어떨까 싶습니다. 이번 포트폴리오에서 에이치디현대는 팔백 주를 담았고요. 약 사천칠백만 원의 투자금이 필요합니다. 세후 기준으로 사월 배당금은 이백오십만 원, 그리고 팔월에는 육십일만 원을 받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요. 그래서 연간 배당금은 총 삼백십일만 원을 받으시는 것으로 시뮬레이션 해보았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은 리츠입니다. 제가 선호하는 리츠 중에 하나인 제이알글로벌 리츠인데요. 이 종목은 유월 기준으로 배당을 하는데 제가 저번 주에 소개를 한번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 자세한 내용은 생략하도록 하고요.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해서 댓글로 영상을 링크를 해두겠습니다. 이 리츠는 이십일 년부터 반기당 백구십 원씩 고정적으로 배당하고 있습니다. 올해 배당금도 동일하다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이알글로벌리츠의 연간 배당금으로는 삼백팔십 원을 예상을 하고 연간 배당 수익률이 팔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 분기 배당금은 백구십 원을 예상을 하니까 배당 수익률은 사 점 이 퍼센트가 될 것 같습니다. 국내 상장된 리츠들은 금리가 급격하게 올라가던 작년 여름부터 주가가 급락하기 시작했는데요. 이 종목도 작년 유월에는 주가가 오천칠백삼십 원이었는데 불과 삼 개월 만에 주가가 삼천구백 원까지 내려갔습니다. 여하튼 이후로는 주가가 조금씩 회복은 되고 있어서 현재 주가는 사천사백구십 원인데요. 저점 대비하면 십육 퍼센트 올라왔습니다. 향후에 금리 인하가 시작되면 리츠들의 주가는 천천히 회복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내년 이맘때 주가는 현재보다는 그래도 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면서 저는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생각하는 대로 흘러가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포트폴리오에 제이알글로벌리츠는 구천 주를 담았고요. 투자금이 약 사천만 원이 필요합니다. 리츠는 배당 기준일 삼 개월 뒤에 배당금을 받게 되거든요. 그래서 유월 배당금은 구월에 받고 십이월 배당금은 내년 삼월에 받습니다. 세후 기준으로 백사십오만 원씩 받으면서 연간 배당금으로는 이백팔십구만 원을 시뮬레이션 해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네 종목을 비슷한 비중으로 담아 보았고요. 총 투자 금액이 약 일억 팔천이백만 원 정도 필요합니다. 이렇게 되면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세금을 제외하고 실제 받으시는 배당금은 천이백사만 원 정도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배당금을 월로 디테일하게 보면요. 삼월, 사월, 오월, 팔월, 그리고 구월과 십일월에 받으시게 됩니다. 일 년 중에 총 여섯 달을 배당금을 받으시게 되는데요. 월별로 보면 기말 배당금이 나오는 사월에 가장 많은 배당금을 받으시게 되는데 사월에 사백칠십육만 원 예상되고요. 나머지 달에는 약 백사십만 원 정도의 배당금을 받으시는 포트폴리오가 됩니다. 여하튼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배당금을 많이 받겠다고 한 방에 크게 매수하지 마시고요. 조금씩 분할로 매수하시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강조를 드려봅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는 국내 상장된 리츠로 매달 배당금을 받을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한번 구성을 해볼 텐데요. 총 세 가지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내용을 알차게 구성을 해보고 유월 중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